어떤 라면을 먹는지 아시나요?
오늘 또 특이한 라면을 우리가 또 먹고자 하는 시간을.
그렇죠. 자, 또 저희가 또 콜라보 라면입니다. 여러분, 오파게티, 오징어 짬뽕과 짜파게티.
<laughs>
여튼 오늘은 오파게티. 저희가 이거를 물을 버리는 것보다 졸여서 졸여서 조리하는 방법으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짜파게티하고 섞는 라면들이 대체적으로 맛이 다 좋아요.
음. 그렇죠.
되게 되게 맛있어요.
아, 우선 빨리 물을 끓고 있으니까 저희 이거 조미료는 맨 마지막에 둘게요.
면을 빨리 넣읍시다.
오징어 짬뽕.
짜파구리 할 때도 보니까 이 빨간 스프를 조금 덜 넣어야 돼. 그러니까 짜파구리 할 때 너구리 스프 같은 거 있잖아. 그 반만 넣어야 돼, 반만. 안 그러면 무지하게 짜요. 근데 짜파구리 할 때 보면.
그럼 오징어 짬뽕을 그래도 좀 매콤해야죠.
야, 근데 이게
졸일 건데.
끓이는 향이 되게 오묘한 냄새가 나네. 어? 오징어 향이 올라오면서
다 넣었어요 그냥.
짜다니까.
어차피 조미료는 이따 놓고.
뭐 어쨌든 냄새가 굉장히 근사한 냄새가 나요. 야, 이거 오징어 냄새 장난 아닌데? 오징어, 그지?
원래 오징어 짬뽕이 향이 강해요.
어, 냄새가 기가 막혀요.
이제 조미유도 한번 살짝 넣어볼게요.
와. 그래, 그래.
어, 좋아요. 지금 밑에 눌어붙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잘 졸고 있어요.
아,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됐어.
좋습니다. 오빠! 게티. 형, 이렇게 맛있는 거 할 때는 감독님도 안 부르는데 지금 뭐 이렇게 뭘 불러요.
그래.
좋아요. 한번
야, 냄새가 기가 막히다.
오빠 게티.
맛있네. 응?
음, 매워다. 그렇게 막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오징어 냄새 나니까 아까 얘기한 약간 해물짜장 느낌은 살짝 나요.
역시 오징어 짬뽕 향이 훨씬 더 강해. 우리가 또 콩 한 쪽이라도 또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어디?
아, 맛있다. 빨리 드세요. 근데 역시 졸여서 끓이니까 음, 훨씬 나아.
확실히 예. 조리 못해요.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우리가 두 개, 두 개, 네 개 끓였는데 오징어 짬뽕 그 스프를 하나 반만 넣으세요. 두 개는 좀 짜네. 음.
짜고 향이 너무 강해.
음. 두 개는 좀 짠 것 같고요.
짜장 맛이 덜 나.
음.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뭐지? 짜파구리보다는 난 이게 훨씬 더 맛있는데?
너구리 넣는 것보다 오징어 짬뽕 넣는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음, 오징어 짬뽕 넣는 게 훨씬 맛있어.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면 때문에 그런 건데 면은 너구리면이 좋아서.
근데 맛은 있다. 맛있다. <laughs>
근데 이게 짜장라면과 다른 일반 라면의 조합은 이게 실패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웬만해서는 예.
아, 맞아.
맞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맛있는 것 같아요.
짜장라면 다 좋지 뭐.
그치? 야, 그래도 하나도 안 눌러붙었다. 그게.
네, 저희 끓였는데
음.
음.
그게 진국이죠.
음.
그래?
여기다가 밥 비벼 먹으면 최고겠다. 좀 아까 짭짤하다고 그랬잖아요.
응.
아, 오징어 짬뽕에 있는 건더기 약간 그 오징어 조금 있죠?
음, 음.
그 맛이 나요. 아, 맛있네. 밥 볶아 먹으면 짱이 최고겠다. 막 박판에.
어쨌든 나는 개인적으로 짜파게티하고 섞어서 먹는 라면 중에는 단연 난 모르겠어. 내 개인적으로는 이게 최고입니다. 음.
저는 딴 것도 맛있어요.
음. 어쨌든. <clears throat>
음. 아무튼 오징어 짬뽕에 짜파게티를 섞어 먹은 오파게티 끓일 때 <clears throat> 조금은 그 오징어 짬뽕 스프가 너무 향이 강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졸이는 식으로 끓였지만 조금 스프 양을 좀 조절해, 조절해서 넣으셔야지 좀 짠 게 좀 덜할 것 같고, 만약에 짠 거 좋아해서 다 끓이신 다음에 마지막에 햇반이나 밥을 좀 비벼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아무튼 오늘 새로운 맛, 새로운 라면 오파게티, 새로운 콜라보인데 한번 저희는 맛있게 끓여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예, 집에서.
아, 정말 맛있어요.
아무튼 라면원정대 오늘 오파게티 성공적으로 잘 끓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라면원정대 민지요 구독!
윤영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